내 이름은 남외길, 커피 외길 인생 1년 7개월 차 top tier 바리스타다. 자, 지금부터 top tier 바리스타의 아침 커피 세팅을 보여준다. 초보자들은 아침 세팅을 할 때 먼저 커피를 추출해서 맛을 본다. 하지만 이건 정말 초보자들이나 할 법한 실수이다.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바리스타들은 원두를 아그작 아그작 씹으면서 원두 컨디션을 확인하기도 한다. 하지만 이것 또한 아직까지 입문의 단계를 벗어나지 못한 방법이다. 나는 원두를 분쇄해서 특별한 방법으로 맛을 본다. 자, 이제 느껴지는 맛과 향을 자신감 있게 표현해 본다.
산미가 고소하구만.
이렇게 원두의 컨디션을 확인했다면 이제는 커피 추출을 해가지고 맛을 볼 차례다. 추출된 커피를 바로 입으로 가져가는 경솔한 짓은 하지 않는다. 나는 전문가답게 숟가락을 이용해서 cupping 방식으로 커피를 맛볼 거다. 다만 초보자들이나 사용하는 cupping 스푼 따위는 나는 쓰지 않는다. 그냥 밥숟가락을 사용한다. 항상 밥을 먹을 때 사용하는 밥숟가락으로 cupping을 해야 커피가 나요. 내가 커피가 되고 커피와 내가 한 몸이 되는 물아일체의 경지에 들어갈 수가 있다. 자, 이제 숟가락으로 커피를 떠서 힘차게 당겨 가지고 입 안에 전체적으로 뿌려준다.
산미가 고소하구만.
세팅의 마지막으로 아이스 라떼를 해볼 생각이다. 먼저 잔에 얼음을 넣어준다. 우유 넣어준다. 에스프레소 넣어준다. 끝났다. 아이스 커피는 얼음이 녹으면서 희석돼 비면 본연의 커피 맛이 약해지기에 최대한 빠르게 맛을 보도록 한다.
산미가 고소하구만.